참 놀랍도다 주 크신 이름 온 세상 중에 다 전파하라. 주 예수 이 세상 다스리시니 그 높으신 이름 참 영화롭다. 해봅니다. 시작.
참 놀랍도다 주 크신 이름 온 세상 중에 다 전파하라.
주 예수 이 세상
다스리시니 그 높으신 이름 참 영화롭다.
지금 잘하신 거예요. 이것을 참 놀랍도다 세 개로 하게 되면 슬퍼진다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로 해달라는 거죠. 주 능력으로 늘 보호하고
늘 우리 곁에 함께 계시네.
그 보좌 앞에서 큰 무리 모여 구속하신 주를 찬양하리라. 3절.
저 보좌 위에 앉으신 주께 큰 소리 높여 영광 돌리세. 저 천군 천사들 보좌 앞에 다 머리 숙여서 경배 드리네.
4절합니다. 주 하나님께 다 찬양하라. 영광과 권능 지혜와 존귀
저 천사와
그 영원한 사랑 다 감사하세.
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가사를 보면 이게 찬송이구나 아니구나 하는 거 아실 거라는 거죠. 그죠? 지금 34장도 전부 하세 하라 그런 가사입니다. 이건 찬송이 아니겠죠. 당연히 아멘을 해서도 안 되고요. 사람들 앞에 아멘 하는 거 아닙니다. 하나님께만 아멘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멘을 하겠고 찬송을 하려고 한다면 하세를 하네로만 바꿔도 된다 하는 것이죠. 찬양하라도 하네로만 하시면 찬양이 되는 거죠.